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조금 편안한 복장으로 제가 <laughs> 만났습니다. 음, 오늘은 저희가 편하게 수다 떨듯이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빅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어, 빅 데이터 기술이 어느 정도까지 왔나, 우리 삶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그 빅 데이터 기술이 교육에 있어서 어떻게 활용될 여지가 있나, 이런 얘기를 한번 자유로운 상상을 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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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대성쌤이 빅데이터가 무엇인지 좀 초심자의 관점에서 쉽게 설명해 주십시오.
진짜 저도 초심자고요. 근데 다만 근데 유튜브나 뭐 이렇게 책자 몇 개를 좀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데이터라는 게 우리 일상생활에 참 많은 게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앞에 빅이라는 게 어, 제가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생각했던 규모가 아니더라고요. 뭐 몇천 그 정도가 아니라 뭐 몇십만, 몇백만 그 이상을 뜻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구글 검색 데이터가 근데 빅데이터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의 책을 읽었는데 그 미국 대선에서 어, 여론조사를 하면 사람들이 당연히 힐러리 클린턴이 대통령이 된다고 됐는데 구글 검색량을 확인했을 때는 트럼프가 훨씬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당시에 빅 데이터 학자들은 트럼프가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게 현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빅데이터의 가치를 그 당시에 다시 한번 이렇게 각, 각광받는 그런 시, 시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빅데이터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 나 개인의 행동이나 어, 나의 개인의 의사결정이 어, 굉장히 주관적이고 그 상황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개인의 행동에 있어서 어떤 선택이나 어떤 어, 취향이나 그리고 때로는 돌발적으로 즉흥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데이터화 됐을 때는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무서운 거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리고 또 다른 사람, 수많은 사람의 행동과 선택이 규칙성이 있다라는 거.
음, 음,
거기서 갖고 있는 아무런 규칙성이 없는 것 같지만 규칙성을 찾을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앞날이나 그 사람의 선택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는 이 빅 데이터 같은 경우는 발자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수많은 이제 눈, 새하얗게 내린 눈밭 위에 다양한 사람들의 발자국이 있고 다양한 동물들의 발자국이 있는데, 이 아주 노련한 사냥꾼은 그 발자국을 보고, 아, 무슨 발자국이 어떤 누구의 발자국이고, 그리고 그 동물의 상, 상태가 어떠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가늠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빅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무심코 흘러넘길 수 있는 다, 사람들의 다양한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어떤 그 사람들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 그리고 맞춤형 마케팅, 하여간 그런 식으로 굉장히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일 것 같아요. 그리고 빅 데이터 기술의 또 무서운 점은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나 머신러닝 뭐 이런 것들과 결합이 돼서, 그리고 그 빅 데이터가 앞으로는 어 여러 분야에서 활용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빅 데이터가 활용되는 조금 사회 예시를 한번 들어주세요.
음.
대성쌤.
우선 사회에서 가장 빨리 그게 새로운 기술이 접목되는 게 아마 돈이 되는 쇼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쇼핑창에 검색을 하면 어 그 검색 기록을 이렇게 어떻게 참 그 인공지능이 <laughs> 진짜 있는 건지 이렇게 인기 있는 상품들이 추천이 된다거나 내가 관심 가질 것 같은 것들 벌써 예측해서 올- 이렇게 옆에 광고, 예, 광고 구글 광고창이 뜨더라고요.
음, 추천을 해주죠. 광고 창이, 창이 뜨고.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예,
그 이제 검색 엔진이나 그 쇼핑몰에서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사전에 동의를 구하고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제 제시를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유튜브 아시잖아요. 우리 특, 특정 이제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 계속 추천을 합니다.
알고리즘.
그 사람이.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유튜브 보면 기본이 세네 시간이다. 십 분짜리를 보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가는지 모르겠다. 어, 그 사람이 관심 가질 만한 이제 내용들을 계속 추천 영상으로 띄워주는 거거든요. 또 그런 것들도 있고, 또 광고에서도 있고, 또 빅데이터라는 게 또 공적인 영역에서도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예를 들면, 음, 어, 이제 요즘 특정 사이트들에 가면 예전에는 태그라고 표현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검색하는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태그를 막 띄워서 어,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들을 홈페이지 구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그 홈페이지는 나를 위한 홈페이지가 돼버리는 거죠. 그런 것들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많은 기업들에서 그것을 드러내, 드러내고 있지는 않지만 소비자들의 어떤 소비 패턴 이런 것들 다 분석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예를, 일례를 들면 또 이제 내비게이션 있지 않습니까? 대성쌤 무슨 내비게이션 많이 쓰셔요?
아, 저는 파땡 드라이브를 쓰고 있는데요.
음.
그게 예, 예,
어, 파땡 드라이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T땡을 <laughs> 많이 쓰시잖아요. 거기들 같은 경우는 맛집 정보들이 굉장히 적중률이 높다라고, 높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자들이 내비게이션에서 찍고 가는 그 음식점, 그 관광지 많이 선택한 곳들이 굉장히 맛, 맛집인 경우, 그리고 굉장히 트렌디하고 이슈가 있는 곳인 게 분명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추천을 해준다라는 거죠. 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요즘엔 사실은 빅 데이터가 돈이 되는 것으로 이제 사회에서 인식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고민이죠. 교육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충격적인 뉴스를 봤어요. 근데 중국에서 학생들 머리에 이렇게 뇌파를 측정할 수 있는 약간 띠 같은 고리를 딱 씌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어머니가 이제 가정에서 그 학생이 과연 집중하고 있는지 뇌파를 <laughs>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참 기술의 양면성을 한번 느꼈고, 그 다음에 학교에 사실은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요즘에 다 이렇게 디지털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 뭐 나이스부터 학생 건강, 뭐, 음, 팝스까지 이런 데이터들이 사실은 많이 취합이 되고 있는데, 어, 취합까지는 잘 되고 있지만 그 활용도나 분석 측면에서는 지금 아직 좀 미흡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빅 데이터 정말 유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 꼭 필요하다. 뭐냐면 저희 지금 하, 학교를 보면 어, 한 분의 선생님이 보통 스물다섯 명, 초등학교 기준으로 학생들을 이제 담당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 학생들마다의 마, 맞춤식 처방을 내리기가 힘들어요. 근데 그, 이, 이 빅데이터를 활용하면, 빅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면 학생들이 맞춤식 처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들이 단순히 어떤 과목을 잘하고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떤 영역에 어떤 문항에서 어려움을 갖고 있는가, 이런 학습에 대한 진단과 처치를 가능한 거죠. 그래서 예를, 간단한 알고리즘을 생각하면 어떤 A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A라는 문제에서 상중하에 도달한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상에 도달하는 학생들한테 심화과제, 중에 도달하는 학생한테 그, 그 중에 맞는 처치, 그 하에 도달하는 학생한테 보충학습을 주는데, 또 예를 들어서 중에서 도달한 학생들이 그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문항에서 예를 들어서 객관식이라고 치면 일, 이, 삼, 사 번이 있어요. 그 사 번이라는 오답을 처치, 이제 그 학생이 체크를 했습니다. 그럼 사 번에 맞는 상황의 문제를 제공하거나 학습자료를 제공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빅 데이터 같은 경우는 학습에 있어서 맞춤식 처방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 가지 통신사들 같은 경우가 이제 고객센터에서 이제 응답을 할 때 인공지능형 맞춤형 이제 그 상담 서비스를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대성 선생님 잘 아시잖아요. 요즘에 뉴스 기사 누가 작성합니까?
그러니까 아예 뉴스를 작성해주는 그런 인공지능이 있는데 거꾸로 그런 정확도나 신뢰성 측면에서 실제 기자보다도 높게 평가를 받고 뭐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비단 인공, 빅데이터에만 이제 국한된 것은 아니지만 인공지능이라고 하잖아요. 인공지능 정보기술과 관련된 영역으로서 빅데이터가 다른 기술과도 전이 된다라면 맞춤식 학습 처방이 또 가능할 것 같아요. 또 뭐가 가능할까요?
아, <clears throat> 우선은 그 빅데이터라는 게 이제 그 학생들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이렇게 취합하고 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 학생들 진로라든가 혹은 진학에 혹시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금 현재는 단순히 입시 성적만으로 이제 대학을 가는데 그 학생의 그런 교육 활동들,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우리는 이렇게 입학할 때 어, 수시라고 해서 그 학생의 이 제출한 자료만을 갖고 평가를 하는데 빅데이터도 일정 부분 그 아이의 그런 진단 분석에 약간 기초자료를 쓰이지 않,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진로 같은 경우 아까 지금 저희가 얘기하던 건데 진로 교육에 있어서도 저희 아, 이제 아, 뭐 학생들 같은 경우, 학교 같은 경우, 인문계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에 대한 진로 지도는 굉장히 신경을 써주세요. 근데 요즘에 대학 가는 방법이 뭐 농담처럼 천 가지가 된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학생들, 상위권에 있는 학생들 말고 중위권, 하위권에 있는 학생들에 대한 어떤 상담, 진로 상담 같은 경우도 요즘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형 상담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사의 역할이 사실은 온라인 상담에서 우리가 온라인에서의 역할, <clears throat> 어, 온라인에서의 뭐 학습 코치, 학습 설계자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분명한 거는 어, 빅데이터에 활용한 인공지능에 비해서는 부정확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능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면 상황에서는 선생님이 직접 상담을 해주고 코칭을 해주고 어떤 cheer up을 해주, 해주지만 어떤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하는 상담이나 어떤 정보에 대한 안내는 어, 빅데이터로 활용한 기술을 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 특히나 요즘에 그 코로나십구로 이런 원격 수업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근데 그런 원격 수업의 이런 과정들이나 여러 가지 자료들이 어, 학습의 그런 학생들 진단 혹은 피드백 혹은 평가의 자료로서 좀 도움이 된다, <clears throat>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 좀 기본 좋은 상상을 해보면 교육과정을 저희가 짤 때도 우리 대성쌤은 교무부장님을 해보신 적이 없어요. 대성쌤은 반쪽짜리 <laughs> 연구사님, 어, 이거 너무 심한 말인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교무부장을 할 때 항상 이제 고민이 되는 게 교육 구성원들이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해요. 근데 지금도 학교 현장의 대부분의 학교에서는 이제 설문지를 등사를 하거든요. 그리고 별의별 세밀한 질문을 다 하세요.
음, 음,
근데 이제 막상 그 설문지를 받았을 때 선생님들은 이게 다 업무가 돼요. 그 통계를 내야 되거든요.
음,
그리고 또 그렇게 통계를 냈어요. 그 통계를 활용된 거는 사실은 교육계획서 짜는 데밖에 활용을 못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요즘 빅 데이터 분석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빅 데이터 분석이 마치 거창한 어, 대기업에서의 그런 아주 전략적이고 어, 어떤 마케팅에 활용하는 고도의 기술이 아니라 그 데이터에서 유용한 정보를 자기가 끄집어낼 수 있으면 되거든요. 원자료에서. 그래서 그런 분석들이 있습니다. 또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지금 설문 시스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그런 것들을 교사, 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여러 가지 다방면의 문항을 한번 딱 학기 초에 한번 보내고 나서 그거에 대한 분석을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우리, 우리 학교 학생들은 문화예술교육 동아리 활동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우리 학교의 학부모님들은 진로에 대한 멘토링을 필요로 하시는구나. 학생 진로에 대한 이런 것들이 다 데이터에 된다면 단순히 교육계획서에 들어가는 형식적인 계획서가 아니라 빅데이터로 활용한 학교 교육계획 수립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노력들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는 구글 폼이나 네이버 폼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약간 약하고 빅 데이터 분석 틀이 폼을 조금 교육청 차원에서 제공해 주시는 거, 지금 정책 설문 시스템에서 일부 되고 있지만 그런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제 우리 교육청에 계신 대성쌤한테 또 부탁을 드리는 건 교육청에서 뭐 엄청나게 학교에 공문을 많이 요구하시잖아요.
음, 음, 음,
때로는 중복되고 그런 것들 업무 경감의 차원에서 어떻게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기존에 이제 교사들이 쓰는 그런 나이스라든가 어, 뭐 업무 K 업무 에듀파인, 예, 그런 것들이 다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저희 교육 행정직이라든가 교사들이 가장 어려움이 처하는 게 뭐 보고 자료들이 참 많더라고요.
K, 음,
그래서 어, 우선 그 갑작스럽게 보고하는 것을 그때그때마다 어, 무조건 그 학교에 하달을 해서 취합할 것이 아니라 어, 어느 정도 기존 데이터를 좀 검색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추출할 수 있는 건 추출하고 그 다음에 어, 그런 게 학교 현장에 부담이 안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협의하는 과정을 좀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무조건 바로 제출로 이렇게 연락을 받기보다는 그 사전 작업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시, 실제로 이제 저희 이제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자료 집계 시스템이나 그런 것들도 있지만 애초에 자료 집계 시스템을 이전에 나이스에 아까 피 말씀하신 학교별로 이제 이 입력하는 데이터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예를 들어서 정보공시나 그리고 나이스에 이제 입력해야 되는 그런 학생 생활 기록과 관련된 데이터들, 거기서 민감 정보로 뺀 데이터들 같은 경우는 빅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즉시 뽑아낼 수 있는, 추출할 수 있는, 그걸로 이제 활용할 수 있게 해주신다면 어, 교육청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학교 현장을 힘들게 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빅 데이터가 굉장히 두려운 겁니다. 왜냐면 저희 중국에 대한 사례를 조금 이야기해보면, 중국에서는 그런 데이터, 개인의 어떤 개인의 민감한 개인정보와 관련된 데이터들까지 다 추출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보면 통제나 감시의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는데, 저희가 그런 것들은 정말 깨끗하게 배제를 하고 긍정적으로 학교를 지원하기 위한 행정으로서 활용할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이런 교육에 관련되거나 이런 공적인 데이터들은 이게 특정 플랫폼에서 부여받은 권한에 따라 그거를 좀 자유롭게 가공하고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좀 마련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학술과 관련된 그런 자료들을 국가에서 연구 기초 자료들을 모아놓는 사이트가 있다고 전 들었습니다. 근데 아직 교육에 관련된 자료들이 없기 때문에 그 교육이 근데 학자들마다 다 의견도 다르고 이렇게 통일된 그런 객관적 성을 갖기 좀 어려운 면이 있었는데요. 이런 빅 데이터가 교육적으로 이렇게 접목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좀 공공 플랫폼, 하지만 물론 권한이나 뭐 개인정보 동의라든가 이런 거는 필요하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정보공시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정보공시가 나름대로 잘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학생들, 어, 학생 건강 체력 평가, 팝스 정보 같은 경우들은 이제 많이 오-, 이제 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학생들이 어떠한 체-, 건강 체력이 어떠한가, 그걸 데이터, 데이터 바-, 삼아서 연구하시는, 어, 연구원들이나 학-, 대학생들이나 석사생들이 많이, 석사 이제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 많은데, 지금 영재교육 같은 경우는 그런 빅데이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자료들이 다 취합되어 있는 포탈이 있죠.
예, 지이디아이라고요. 지금 뭐 학습자료, 뭐 학생의 그런 영재 뭐 진단, 뭐 여러 가지 결과물들이 좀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
음, 그러니까 빅 데이터 차원에서 말씀해 주세요. 거기에 보면 입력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위 학교나 뭐 학교 영재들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을, 그러니까 영재 교육에서 가장 필요로 한 게 그 검증이거든요. 그 아이들이 과연 영재 교육을 받았을 때 효과가 있고 사회에 나갔을 때 그 도움이 됐느냐를 보는데, 그런 거를 국가 차원에서 지금 계속 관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지금 현재 이제 빅 데이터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실은 그동안 일에 치여서 <laughs> 너무 열심히 <laughs> 일만 하고 살았고, 그리고 또, 어, 제가 하는 뭐 공부들도 관심 갖고 했는데, 이제는 좀 저도 <laughs> 워라밸을 추구하고 싶은데, 요즘에 테슬라가 엄청나죠.
예, 예.
국내에서도 지금 어떤 판매되는 자동차 순위 뭐 거의 일 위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테슬라에서 이제 곧 이제 사이버 트럭이 나오거든요. 이 년 후에. 그래서 그거를 제가 예약 구매를 하고 구입하는 게 이제 꿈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가 이제 독보적인 기술이 있지 않습니까? 완전 자율주행. 물론 우리나라 뭐 자동차 사-, 회사들도 그거에 대해서 기술력은 그 이상이 될 거라고 이제 믿어 의심치 않는데, 근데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지금 실질적으로 가장 근접해 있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바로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빅 데이터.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데이터 수집을 많이 하고 있죠. 사회적인 비난도 받기도 하고 또 사고 때문에 문제가 되기도 했지만, 그런 빅 데이터 수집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삶의 방식이 이제 바뀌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 저희 부모님들 같은 경우 시골길도 다 알고 계셨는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아무 데도 못 가시죠. 근데 저희가 이제는 조금 달라지는 게 단순한 데이터의 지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지식을 바탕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리고 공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그리고 우리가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메타인지가 중요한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이 빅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제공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빅데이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사람들이 공유하고 그리고 이제 유의미하고 아주 가치로운 선택을 하는데 좀 기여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교육에 있어서도 지금 교육이 갖고 있는 한계들을 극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제가 근데 <clears throat> 데이터 관련 책 이름이 생각났어요. 모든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실제 여론조사랑 항상 결과가 달라요. 근데 그 사람들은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을 되게 거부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데이터만은 절대 거짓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에 있어서도 이게 여론조사대로 이렇게 합의를 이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교육의 뭐 변화나 이게 추구하는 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런 교육 빅데이터들을 조금 더 활용을 해서 그거에 근거로 삼는다면 좀 더 추진력도 얻고 어, 실제 사람들의 속마음을 좀 충족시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정말 훌륭한 얘기입니다. 그 책 제목이 뭐라고요?
책 이거
우리 모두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
약간 지금 제목이 정확하지 않지만 하여튼 그런 내용이었고요.
음, 그거 맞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자기보고식 평가라는 게 설문이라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아, 중요한 말씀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예, 빅 데이터 이제 교육의 변화에 어떻게 한 축을 담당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어, 오늘 한번 너무 재밌는 시간 보냈고, 예, 이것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음, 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